안녕하십니까, CSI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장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우선 제가 경험했다든지 아니면 해보면서 느낀 장단점에 대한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장비는 본인이 선택하기에 따라서 좀 틀린 부분도 많지만 그거에 대해서 너무 깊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지금 3편을 장비를 놓고 찍었는데 <laughs> 내용이 너무 다 길어서 지금 새벽 4시 20분인데 지금 다시 찍었거든요. 솔직히 이런 거 풀으려고 하면은 한 달 이상도 푸는데 너무 이렇게 깊게 파고 들어가면 궁금한 게 있으면 그냥 물어보세요. 물어본다고 해서 돈이 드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하는 거는 뭐 가게 홍보나 부가적인 다른 거를 보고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기술도 있다, 너무 편견을 갖지 말고 기술 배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하나하나 이렇게 올려드리는 건데, 솔직히 다 알려달라고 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도둑놈 심보잖아요. 그런 연락은 좀 안 주셨으면 해요. 처음에 배우실 때는 우선 장비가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에 따라서 패드나 광택제를 선택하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장비나 이런 거를 구매하실 때 좀 신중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이는 거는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플렉스 제품이고요. 일반 오너분들이 싱글에 대해서 좀 물어보는 분도 계시는데 두 가지로 판단을 하시면 돼요. 넓게 보면 범주가 큰데 뭐 디테일링 전문점처럼 작업을 한다 하면 싱글이 있는 게 맞아요. 근데 세미광택이나 이런 걸로 가신다고 하면은 굳이 싱글은 필요가 없어요. 네, 기본적인 원리는 회전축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데 장비는 세 가지로 분류를 해요. 싱글 액션, 기어 액션, 듀얼 액션. 싱글은 표면 조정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광도나 기본적인 필 밸런스를 맞추는 데는 싱글이 무조건 가야 됩니다. 기어나 듀얼 액션에서는 그 작업이 안 되거든요. 네, 전문점을 한다고 하면은 플렉스 제품을 추천을 드리는데, 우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장비의 밸런스가 좋아요. 회전축과 손잡이의 비율이 8대2 정도 됩니다. 다른 제품보다 월등히 좋고요. 네, 마키다나 뭐 이런 제품하고는 비교가 안 되고요. 본인이 진짜 전문적으로 광택을 하신다고 하면 플렉스나 페스톨 그 정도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권총형이라고 하죠. 초보자분들이 싱글을 처음에 입문했을 때 long body보다는 솔직히 권총형을 추천을 드려요. 측면이나 이런 곳을 작업할 때 최적화되어 있는 장비고, RPM이나 와트가 낮다고 해서 기계가 힘이 딸린다 이렇게 하는데 토크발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기본적인 회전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입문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판넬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로비가 좋아요. 측면에서는 이 장비를 따라올 수 있는 장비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가격적인 면에서도 그렇게 비싼 가격도 아니고 부속을 교체하거나 수리하거나 교환할 때도 간단하게 작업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2008년도 건데 아직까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심심할 때 많이 사용하는 장비고요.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마키다 싱글 액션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작업하는 게 그렇게 빈도가 많지는 않아요. 장비의 밸런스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손잡이와 헤드와 비율이 6대4예요. 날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데는 좋아요. 그러나 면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데는 조금 딸리는 게 있어요. 반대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도 올렸지만 날림칠이나 이런 거 제거할 때는 되게 좋아요. 마키다 제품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디월트를 더 추천을 드려요. 디월트 제품이 밸런스가 7대3 정도 돼요. 세부적으로 보면은 디월트께 한두 단계는 월등히 좋아요. 루페스에서 나온 싱글 액션이에요. 이거보다 큰 플렉스 것도 있는데, 루페스 싱글 액션은 제가 이게 우리나라 세대인가 들어온 거 중에 산 건데 2012년도 거예요. 루페스 싱글 액션은 솔직히 물어보면 다 비추합니다. 우선 루페스 싱글 액션은 거의 다 비추를 해요. 제가 이거 제품 같은 경우는 비율이 되게 좋아요. 8대2 플렉스 거랑 거의 같아요. 근데 토크발도 약하고 다른 거에 동등한 장비를 봤을 때 하나 좋은 건 장비의 밸런스만 좋아요. 장비의 밸런스만. 플렉스 기어 액션이에요. 저도 기어 액션을 많이 써봤는데 이 제품은 갖고 있는 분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을 거예요. 현재 나오는 기어 액션을 뭐 제가 다 써본 건 아니지만 제가 사용했던 시점부터 지금까지 기어 액션 썼던 거 중에 밸런스가 최고 좋은 장비 중에 하나예요. 이게 싱글하고 듀얼하고 딱 중간이에요. 진동 부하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면을 만드는데도 최적화가 돼 있어요. 일정하게 두드리면서 원래 박는 충진제나 레진 같은 종류의 작업을 할 때 되게 좋아요. 박아서 시공한다. 싱글하고 듀얼하고 딱 중간이기 때문에 두 가지 작업을 같이 할 수가 있어요. 단점은 가압을 준다든지 아니면 편압을 주게 되면 또는 일정한 속도를 유지 못했을 때 두드림 자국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작업성 난이도도 되게 좋고 일정한 회전율, 토크바를 유지해주기 때문에 부하점에서도 속도감이 안 죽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기어 액션은 진짜 기술이 많이 필요한 장비 중에 하나예요. 지금 면을 잡았다고 생각하지만 나중에 진짜 기어의 특유의 두드림 자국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비의 기본적인 스펙 운영 방법이 없다면 저 같은 경우는 싱글에 듀얼을 쓰라고 하겠어요. 기어를 배제를 하고. 루페스 빅풋 21mm예요. 사용 빈도는 제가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왜냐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012년도 국내 세대 들어왔던 장비 중에 하나고요. 편심에 대해서도 한번 다룰 건데, 편심이 크면은 편심 회전축이 크기 때문에 그만큼 데미지가 많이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작업하는 데서는 일반 오너분들이 쓰기에는 좋은 장비예요. 그렇지만 전문가들이 쓰기에는 많이 부족한 장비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그렇고 15mm도 그렇고, 보시면 이거 루페스 마크2거든요. 이거는 동생한테 선물을 받은 건데 2016년도에 구매한 제품인데 아직까지 카본 한 번도 안 바꿨고요. 초벌, 그러니까 전처리 작업에서는 거의 안 쓰고 마무리 작업에서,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쓰는 것보단 오너분들한테는 좀 맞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현재 나오는 차들에게는 맞지 않는 장비 중에 하나예요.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S12mm라는 제품은 2010년도부터 사용한 것 같아요. 광택용으로 나온 것보다 이게 토크발이나 부하점에서 기계 멈춤이 더 적어요. 더 적기 때문에 두드름이나 데미지 맞는 게 적어요. 보수도장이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대부분 듀얼로 초벌부터 마무리 끝내고요. 단 필조정이 필요한다든지 그런 경우는 무조건 싱글이 가고요. 듀얼이란 자체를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듀얼이란 자체 이 제품군이 나온 게 딥 스크래치를 제거용으로 나온 거지 마무리용으로 나온 게 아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듀얼의 기본적인 적용 기술을 모르니까 마무리로 쓰는 건데, 듀얼의 태생 자체는 딥 스크래치를 제거하는 거예요. 필을 안 건들고 도장의 데미지를 줄이면서 깊은 스크래치를 제거하는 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안타까움이 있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프 미니인데, 네, 편심은 똑같이 12mm예요. 최고 안정적이면서 작업 빈도가 최고 좋은 장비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제가 일반 오너분들한테 추천을 하면 듀얼로 간다, 저는 이 미니와 21mm와 로비를 추천을 드려요. 근데 작업의 난이도에 따라 틀린데, 밀도 작업을 간다고 하면 미니와 로비를, 샤인으로 간다고 하면 비프 미니와 21mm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싱글이 같이 간다고 하면은 일반 오너의 경우에는 로비, 권총형의 미니에 이 두 가지만 있어도 충분히 가능해요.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뭐 대부분 21mm나 15mm 쓰시는 분들이 자기는 용제를 다 태워서 면을 만들었다고 하시는데, 저는 아무리 해도 21mm는 그렇게 용제를 다 태워서 면을 만들지 못해요. 21mm로 만든다고 하면 기술이 진짜 좋으신 거기 때문에 일반 오너분들이 요거는 뭐 그냥 장비에 대한 적이니까 일반 오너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좋고, 전문가들이 꼭 하나쯤 갖고 있어야 될 장비 중에 하나가 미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비프 미니. 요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로비와 메타보입니다. 네, 밀도 작업할 때 최고 많이 쓰는 거고요. 이게 일본 애들도 주력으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 로비 같은 경우는 2009년도부터 쓴 것 같고, 이건 메타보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메타보는 하이 글로시가 많은 제품이나 이런 걸 할 때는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네, 로비 일본에서는 주력으로 사용하는 제품이고, 우리나라도 한 10년 전부터 많이 사용을 하셨는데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장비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메타보도 그렇고 편심은 3mm고, 네, 일본 방식으로 하면 네, 가압을 주고, 제가 사용하는 구조는 그거랑 좀 반대의 구조예요. 샌다기이기 때문에 샌다기 형식대로 사용을 해요. 이게 호불호가 갈리는 이유가 뭐냐면 스크래치나 뭐 이런 게 발생됐을 때 그거를 제거 능력이 딸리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솔직히 장비의 운영 방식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뭐 제가 영상에도 몇 개 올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마키다 거고요. 네, 보쉬에도 비슷한 유형이 있어요. 밸런스는 진짜 안 좋아요. 비중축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편차가 좀 많이 생겨요. 이 길이가 길어요. 도장면을 찍는 경향이 되게 많아요. 여기에 얘 같은 경우는 오비탈 똑같은 3mm인데 뭐네 토크발이나 이런 거는 얘가 조금 더 좋은데 회전 반경의 데미지, 그러니까 이 밸런스가 안 좋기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오너분들이나 전문가분들이 사용하기에는 비추를 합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1인치 테이핑 샌더를 붙이는 건데, 샌딩 페이퍼를 붙이는 건데, 사용을 많이 안 하신 분들은 이거를 사용하는 것보다 수작업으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아요. 이 회전량이 높기 때문에 속도를 줄인다고 해도 도장에 편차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 두 제품을 설명을 드리면 똑같은 2인치예요. 근데 이 제품은 비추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괜찮아요. 90도죠. 그리고 편 회전축에 바가 커요. 작업을 할 때 여기에 데미지도 많이 남고, 그 다음에 범벅 모서리 같은 거 할 때 작업성이 떨어져요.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10도 정도 꺾여 있잖아요. 작업을 할 때 내가 면도 볼 수 있고 장애물이 있어도 작업하기에 되게 좋게 최적화돼 있어요. 그리고 이 바 자체가 백업 플레이트랑 그렇게 깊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작업성이 되게 좋아요. 그립감도 좋고. 오비탈 방식의 에어 샌더기인데 이건 루페스랑 모양이 같죠. 색깔만 틀리고 제품은 3M 거예요. 근데 제가 루페스 에어 샌더기도 써보고 이것도 다 써봤는데 똑같아요. 토크발도 똑같고 생긴 것도 똑같아요. 제가 느끼는 감도가 똑같았어요. 구매를 하신다면 루페스 거를 비싸게 주고 사는 것보다 에어 샌더기 자기가 쓴다, 그럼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을 남기면 전문점 같은 데는 싱글 액션이 필수 사항이에요. 선택사항이 아니라. 그런데 일반 오너 같은 분은 선택사항이거든요. 고퀄리티를 원한다면 싱글 액션이 필요하지만 샤인 광택이나 세미 광택처럼 기본적인 단조 작업을 할 때에는 듀얼 액션만 있어도 충분하고요. 기어는 솔직히 제가 볼 때 기술이 많이 들어가는 장비이기 때문에 원리나 기술이 없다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맞아요. 도장의 데미지가 듀얼보다 훨씬 많이 남고 박힘 자국이 형상이 되게 크게 남기 때문에 비추드리고, 우선 자기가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나에게 맞나 안 맞나. 그리고 뭐 영상이나 블로그 보고서 아 이거 좋다 무턱대고 장비를 사지 마시고 우선 돌려보세요. 그게 최고 좋은 방법이에요. 중고로 나오는 제품들이 대부분 의욕이 앞서서 아니면 혹해서 장비를 사고서 사용을 못해서 다 하시거든요. 전문점이나 이런 데도 가시면은 장비를 한정적으로 써요. 무턱대고 이게 좋다고, 아니면 다른 업자가 이거 좋으니까 사봐라. 본인이 사용하는 장비의 스펙하고 안 맞을 경우가 많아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몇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사람마다 체형이나 압력이나 사용하는 반경이 틀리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장비를 선택하는 게 맞고요. 내 몸에 맞는 게 최고인 거고, 내가 아무리 12mm가 내 몸에 맞다고 해도 전문점에서 21mm가 자기에게 맞는 사람이 있는 거고, 또 15mm가 맞는 사람이 있는 거고, 지금 얘기하는 건 저희 주관적인 생각으로 얘기하는 거고, 일반 오너분들이 패드와 광택제를 선택하기 전에 자기에게 맞는 장비를 선택을 하고, 업체도 똑같아요. 전문점도 나에게 맞는 장비를 선택하고 그 후에 백업 플레이트나 패드나 광택제를 선택하는 게 맞다고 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